안녕하세요 여러분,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. 여러분들 집에서 이제 화장실 타일 공사를 하고 나면은 뭐 깔끔하게 깨끗하게 마무리가 잘 돼 있으면 좋겠지만 가끔 이제 마지막 청소가 잘 안 돼 있어 갖고 화장실 타일에 이제 백시멘트 얼룩이 묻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이렇게 백시멘트 자국이 남아 있는 경우에 이제 뭐 손이나 옷이 닿았을 때 계속 하얗게 묻어나는 것도 문제고요. 지워보시면 여러분들 알겠지만 잘 안 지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저희 영상 댓글로도 많은 분들이 아, 이런 시멘트 얼룩을 어떻게 지워야 되나요? 이 백시멘트 얼룩을 어떻게 깨끗하게 지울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좀 댓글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. 그때마다 댓글로 이제 석회 제거제 아니면 시멘트 제거제를 뭐 구해서 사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번에 영상에서 이 시멘트 제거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직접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늘 제가 사용해 볼 시멘트 제거제 제품은 에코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입니다. 그럼 뭐 자세히 설명드릴 건 없고 이제 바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저희 회사 화장실에 들어와 봤는데요. 여기저기 좀 백시멘트가 제대로 닦이지 않아서 얼룩들이 여기저기 많이 묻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걸로 한번 바로 뿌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사용 방법 보면은 오염 부분에 적당량 분사한 뒤 솔, 수세미 등으로 닦은 후 물로 세척해 주세요. 오염이 심하면 정도에 따라 오 분 십 분 정도 방치 후 세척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냥 뿌리고 닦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약품 뿌려서 이제 수세미나 아니면은 솔 같은 걸로 잘 문질러 주셨으면은 이제 물로 이제 약품들을 잘 헹궈내 주시면 됩니다. 음. 오늘 이렇게 시멘트 제거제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젖은 상태로 비교를 하면은 이게 일 대일로 비교가 잘 안되다 보니까 잘 말린 다음에 저희가 사진으로 첨부를 해드렸거든요. 어, 한번 보시고 이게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시청자 여러분들이 기대하셨던 만큼의 성능이 잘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뭐 제 개인적으로 직접 써보니까 어, 충분히 쓸만한 성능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만약 화장실 타일에 백시멘트 자국이 많이 남아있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오늘 제가 사용했던 에코트 시멘트 제거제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은 어, 좀 쉽게 시멘트 자국을 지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